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좌파들의 민낯을 낱낱이 까발리는 정치 구단 우향우입니다. 자, 오늘 해볼 이야기는 해병대원 사망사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게 최근에 경찰에서 조사한 결과가 나와서 임성근 사단장에 대해서는 불송치 결정을 내렸는데 이게 어떤 결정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해병대원 사망사건이 무엇인가부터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이건 작년 여름, 2023년 여름에 폭우로 인해서 여러 곳에서 사람들이 실종되고 피해를 입는 일이 있었는데 대민지원 목적으로 실종자 수색을 해병대에 명령을 한 거예요. 해병대에서 대민지원조로 실종자를 수색하도록 해라, 이렇게 명령이 떨어진 거죠. 그만큼 2023년도 장마 때 비가 굉장히 많이 와서 피해를 많이 봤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명령을 받은 해병대에서는 인간띠를 만들어서 물에 빠져서 실종된 사람을 찾기 위해 수색을 시작을 한 거죠. 그런데 비가 오고 나면 아무래도 물살이 굉장히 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해병대원 3명이 급류에 휩쓸려 갔어요. 근데 다행히 그 중에서 2명은 빠져나왔는데 이제 최일병, 당시에는 일병이었는데 이제 사망으로 인해서 1계급 특진을 시켜주는 바람에 채상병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당시 최일병은 실종이 되었고 그리고 사망한 채로 발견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안타깝죠. 이제 군대 가서 안 다치고 건강히 전역하는 게 제일인데 정말 최일병의 가족들 그리고 특히나 부모님들은 정말 뭐라고 위로의 말씀을 드려도 정말 충분치 않을 정도로 큰 상심에 빠져 있으실 것 같아요. 굉장히 슬픈 일이죠. 아무튼지간에 이렇게 최일병이 사망한 이후에 이 군에서 사망 사건이 일어나면 어쨌거나 조사가 이루어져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졌고 누가 책임이 있는지. 그래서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이런저런 조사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거 사단장이 화를 내면서 지시했기 때문에 사단장부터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온 거죠. 그때 당시에 최모 중령과 이모 중령이 만약에 사단장님과 조우하면 3대대하고 7대대가 간방교 인근에서 병력을 집중 투입해서 수변 일대를 확인하고 있다라는 모습을 보여줘라. 그러니까 사단장이 그 전날에 다른 곳에 가서 실종자를 찾는 시늉만 하지 말고, 야, 이게 아무리 대민지원이라지만 하기 싫은 일이라지만 실종자 발견이 최우선이니 제대로 좀 찾아봐라. 적극적으로 찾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야 사단장님한테 안 혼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던 게 녹취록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사단장 입장에서는 야, 할 거면은 제대로 해라. 너네 지금 대민지원이라고 대충대충 하지 말고 진짜로 실종자를 찾을 수 있을 정도로 빽빽하게 수색을 하라라고 지시를 했다는 거죠. 부당한 지시라고 생각되진 않아요. 대민지원이 그냥 쇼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지원을 하기 위해서 나온 건데 기왕 나온 거 제대로 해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군대의 계급 및 지휘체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사단장이 얼마나 높은 직급인가에 대해서.
일단은 사단장 위에 뭐 군단장도 있고 거기 위에 참모총장, 국방부 장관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사단장이라고 하면 투스타예요, 투스타. 굉장히 높은 거고, 저도 군 생활하는 와중에 사단장을 직접 얼굴을 본 적은 없어요. 사단장이 저희 부대로 1년에 한 번 정도씩은 왔는데 뭐 헬기 타고 오고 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얼굴을 직접 본 적은 없고, 그냥 사단장이 올 거니까 청소를 좀 깨끗하게 해라 이런 정도의 명령을 받고, 아, 사단장이 오는구나 그런 정도만 인지를 했지 직접 병사인 제가 사단장을 볼 일은 없었어요. 그리고 그 사단장 밑에 여단장이 있고, 그리고 여단장 밑에 연대장이 보통 있어요. 이제 연대장이 어떻게 보면 병사들이 만날 수 있는 가장 높은 직급이야. 그러니까 같은 부대 사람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연대장이라고 하면. 그리고 그 밑에 대대장, 중대장, 소대장이 있고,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병사, 사병들이 밑에 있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단장이 일선 부대의 상황을 알 수는 없어요. 속속들이 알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 부대가 어떤 임무를 갖고 있고 뭐 몇 명 정도 있고 누가 지휘관으로 있다 이런 정도는 사단장이 당연히 알아야 되겠지만, 이 사단장 입장에서는 이 부대가 어떻게 지휘되는지 구체적으로 일일이 다 지시를 할 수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보통 소대장이 지휘하는 게 한 열댓 명, 중대장이 한 3, 40명, 그러니까 대대장은 한 3, 400명, 연대장은 한 1000명, 여단장은 한 3000명, 사단장은 10,000명 단위로 가기 때문에, 아니 1만 명이 넘는 병사들을 사단장이 일일이 다 컨트롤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휘체계라는 게 있는 거고요. 사단장이 다 할 수 없으니까 그 밑에 있는 지휘관들이 밑에 있는 병사들까지 지휘를 하게 되는 구조인 거예요. 그리고 제가 있던 부대는 연대급이었는데, 보통 부대는 연대 단위예요. 뭐 무슨 무슨 연대, 무슨 무슨 연대 해가지고 그 지역의 작전을 수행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병사들이 실질적으로 만날 수 있는 최고 높은 지휘관은 연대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상황에서 보자면 현장의 문제는 그 부대의 최상급자인 연대장과 그리고 병사들을 직접 관리하는 중대장 정도의 책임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박정훈 대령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병대 수사단장, 이분께서는 지휘체계 전체를 다 기소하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병사에게 문제가 생겼어? 그럼 그 위에 소대장 누구야? 중대장 누구야? 대대장, 연대장, 여단장, 사단장 누구야? 해서 전부 다 문제가 있다라고 보고 경찰로 입첩을 하려고 했던 거죠. 이분께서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쟁점이 하나 또 생겼어요. 이게 뭐냐면 박정훈 대령이 바뀐 법을 무시하고 조사를 진행했다라는 거죠. 이제 군사법원법이 2022년도에 개정이 됐어요. 그게 뭐냐면 당시에 고 이해람 중사 사망 사건이 있었잖아요. 이거 기억하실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성범죄를 당하고 거기에 대한 제대로 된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자 극단적인 선택을 하셨던 그런 사건이 있어요. 그래서 군대 내에서 성범죄나 사망 사건이 일어나면 이거는 군대 내에서 자꾸 짬시키려는 그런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민간 경찰로 이첩해서 조사를 하라라는 법이 2022년도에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만약에 뭔가 문제가 생겨. 그러면은 야, 덮어. 이게 왜 그러냐면 뭔가 문제가 생겨서 조사를 받기 시작을 하면 어찌됐건 그 지휘 체계에 있는 사람들은 뭔가 하나 빨간 줄이 긋는 거야. 뭔가 이 법이 실제로 자기가 잘못이 없고 그리고 처벌을 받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사건과 연루된 것만으로 뭔가 자기한테 페널티가 생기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진급 시즌이 됐어. 진급 시즌이 돼서 내가 진급 심사를 받는데 경쟁자가 있어. 그러면 저 경쟁자는 아무런 문제 없이 깨끗하게 올라온 애고, 나는 저번에 내가 지휘하는 부대 내에서 뭔가 문제가 하나 생겼었어. 그러면 위에서 어떻게 보느냐? 당연히 깨끗한 애를 먼저 진급을 시키겠죠. 그렇기 때문에 군대 내에서는 뭔가 사건이 생기면 자꾸 덮으려고 하는 거야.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잘 처리하고 넘어가면 오히려 더 대접받는 그런 상황이 된다면 좋겠지만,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문제 삼아서 그걸로 건수 잡았다 해갖고 이놈을 막 조지거든. 특히나 군대에서는 진급 못하면은 빨리 나가는 그런 분위기인데 내가 진급을 못하게 생겼으니 이거를 덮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군대 내에서 이런 중범죄가 발생할 경우에 자꾸 사건을 은폐 축소하려는 움직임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민간 경찰로 이첩하라라는 법이 생긴 거죠. 이거는 뭐 잘한 법인 것 같아요. 뭐 문재인 정권에서 생긴 거지만 괜찮은 법인 것 같아. 그런데 박정훈 대령은 이 사망 사건에 대해서, 이게 사망 사건이니까 당연히 민간 경찰로 이첩을 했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박정훈 대령께서는 일주일 만에 수사를 후딱 끝내시고 관련자 8명인가 9명을 기소 의견으로 수사 결론을 냈어요. 물론 일주일 수사도 잘 했다면 괜찮겠죠. 근데 이게 사망 사건이 관련자도 많고 뭐 8명 기소하는데 일주일 걸렸다면 하루에 한 명씩 수사해서 야, 너 왠지 죄가 있는 것 같아, 이렇게 결론을 내기에는 굉장히 짧은 시간이라는 거죠. 물론 잘 조사했을 수도 있겠지만, 그리고 무엇보다 바뀐 법으로 따지면 이 박정훈 대령은 수사에 대한 권한이 없어요. 이 사람은 수사 권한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결론을 냈다는 게 문제가 되는 거죠. 어쨌든 이 박정훈 대령이 결론을 내서 경찰에 이첩을 하려고 보고를 했는데 대통령이 격노해서 결과가 바뀌었다라는 이슈가 지금 채상병 특검을 하자는 이유예요. 당시에 채상병 소속 해병대 사단장, 그러니까 임성근 사단장 같은 경우에는 책임지고 옷을 벗겠다, 이번 사건에 책임을 지고 직을 내려놓으려고 했어요. 근데 이 책임을 진다는 게 법적으로 처벌을 받겠다는 게 아니라 보통 공무원이 문제를 일으키면 아, 제가 사퇴하겠습니다. 그 사퇴가 뭐 이런 의미가 아니잖아요. 다들 알다시피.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직을 내려놓고 뭐 백의종군 하겠다 이런 의미를 갖는 거지, 뭐 법적으로 제가 책임을 지겠다 이런 얘기는 아니죠. 어쨌거나 이 박정훈 수사단장이 자기가 들어보니까 해병대 사령관이 하는 말이 VIP, 그러니까 대통령이 이 보고를 듣고 국방장관에게 격노했다라고 전해들었다. 그런데 이 격노라는 게 기준이 좀 모호해요. 이게 윤석열 대통령이 저도 좀 그 소통 측면에서 좀 아쉬운 점이 말투가 약간 좀 공격적이야. 이게 아무래도 윤석열 대통령 자체가 검사 생활을 오래 해서 그런지 말투가 좀 공격적이 톡 쏘는 느낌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저 사람이 화났나? 이런 생각을 하게 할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이 격노의 기준이 굉장히 모호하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대통령이 야, 이거 미친놈들 이게 말이 되냐 뭐 이런 식으로 화를 낸 건지, 아니면 평소처럼 얘기를 한 걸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대통령이 화났나? 이렇게 받아들인 건지 좀 모호하다는 거죠. 그리고 어느 포인트에서 격노했는가, 어느 포인트에서 격하게 반응을 했는가도 좀 문제가 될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포인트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은 야, 이게 일선 부대의 병사가 사망한 사건에 대해서 사단장까지 책임을 질 일인가 라고 화를 냈을 수도 있고, 뭐 화를 냈는지 목소리를 높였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 수사가 그냥 일주일 만에 결과가 나왔는데, 아니, 내가 검사 생활하면서 이게 일주일 동안 수사를 한 다음에 결론을 낸다? 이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수사가 적절하게 이루어졌는가라는 의문을 가졌을 수도 있고, 그리고 법적인 문제처럼 수사 주체가 적절했는가, 아니 지금 군내에서 사망사고가 발생을 하면 경찰로 이첩을 해야 되는데 왜 해병대 수사단장이 여기까지 조사를 해서 기소 의견을 냈는가라는 거에 대해서 격노를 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 어쨌거나 지금 민주당에서 문제를 삼는 부분은 채수근 상병 사망과 관련해서 갑자기 왜 해병대에서 언론 브리핑을 취소하고, 그리고 경찰로 넘어갔던 걸 자료를 회수하고, 그리고 수사단장을 오히려 항명 혐의로 수사를 하고 있는가, 이거 은폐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임성근 사단장을 지키려는 거 아니냐라는 의견을 민주당에서 내고 있는 거죠. 이렇게 대통령의 보고 자리에서 뭔가 문제점이 발견이 돼서 해병대에서 경찰로 이첩하려던 자료, 그러니까 박정훈 단장이 넘기려고 하던 자료를 경찰에 넘기지 말고 다시 조사해서 기소 범위를 좀 다시 한번 조사해봐라라고 했던 부분을 박정훈 대령은 다 무시하고 그냥 내가 처음에 조사했던 대로 경찰에 넘겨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박정훈 대령은 윗선의 지시를 어기고, 그러니까 군인으로서 상명하복이 군인의 생명이잖아요. 그러니까 군인으로서 윗선의 지시를 어기고 자기 자의적인 행동을 했던 부분에 대해서 항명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박정훈 수사단장과 민주당에서는 야, 청와대에서 사단장은 빼라고 했잖아. 이게 문제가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지만, 사단장은 봐줘라가 아니라 이런 이슈에 사단장까지 포함하는 게 말이 되겠느냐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아까 전에 군대의 지휘체계에 대해서 얘기한 것처럼 사단장은 몰라. 연대급에서 어떻게 활동하는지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일일이 다 보고하는 게 아니니까. 사단장은 그 연대급에 있는 부대에 가 있지 않아. 사단장은 사단 본부에 있어요. 사단 본부하고 연대는 완전 다른 거니까, 아니 직접 눈으로 못 보고 있는데 이 사람한테 직접 책임을 지우는 게 말이 되느냐라는 게 저의 생각이고 아마 청와대의 생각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박정훈 전 수사단장은 억울함을 알리려 국민의 공영방송에도 출연하고, 그러니까 군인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지휘체계의 허락을 받지 않고 방송이라던가 매체의 인터뷰에 응하는 등 독자적인 행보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앞에서 잠깐 보여드린 것처럼 무슨 민주당에서 주최하는 행사에도 초청되고 막 그랬단 말이지. 아무튼지 간에 경찰에 이첩한 이후에 경찰에서도 이제 조사를 시작할 거 아니에요. 경찰이 어떻게 결론을 냈느냐? 임성근 전 사단장에 대해서는 무혐의 판단을 했어요. 경북경찰청은 7월 8일 해병대원 사망사건과 관련한 언론 브리핑을 통해서 임 전 사단장과 하급 간부 2명 등 3명을 불송치한다고 밝혔다. 그러니까 불송치는 검찰로 넘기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 사람에 대해서는 더 이상 조사를 하지 않는다. 혐의가 없다라고 밝힌 거죠. 박정훈 수사단장 같은 경우에는 임성근 전 사단장에 대해서 직권남용죄와 업무상 과실치사죄를 들어서 기소를 했던 거예요. 그런데 경찰 입장에서는 모두 이게 혐의가 없다, 검찰로 넘기지 않겠다라고 결론을 낸 거죠. 그런데 여기서 경찰이 결론을 낸 거에 대해서 또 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거는 문 대통령 때 검수완박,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에 의해서 경찰로 수사권이 넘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검수완박으로 검찰이 아닌 민주당에서 그렇게 원하던 경찰이 수사한 결과예요. 그럼 이제 뭐라고 할 거야? 이제는 경찰도 못 믿겠다고 할 건가요? 아니, 검찰을 못 믿어서 검찰에게 수사권을 박탈하고 그 수사권을 경찰한테 준 거잖아요, 민주당이. 그 결과 이번 사건에 대해서도 경찰에서 조사를 했고, 결과적으로 경찰에서는 임 전 사단장에 대해서는 혐의가 없다라는 결론을 냈어요. 여기에 대해서 또 토를 달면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그럼 뭐 누구한테 수사권을 줘야 돼? 뭐 민주당 의원들한테 수사권을 줘야 되나? 아무튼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니까 결과가 나왔으면 좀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 맨날 뭐 정권의 외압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당신들이 원하는 대로 해서 결과가 나왔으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좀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과 그 좌파들이 원하는 대로 검찰을 못 믿겠어서 경찰이 수사를 한 결과가 나왔으니까 이거는 이제 좀 수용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이 사건을 정쟁화해서 숨진 해병대원을 정쟁의 도구로 사용하는 건 망자에게도 예의가 아닌 것 같아요. 경찰에서도 뭐 여기에 대해서 몇 명에 대해서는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를 했으니까 책임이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처벌을 하겠죠. 근데 그 처벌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자꾸 청와대와 연결해서 정치적인 공세를 펼치는 민주당이 좀 그걸 그만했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이 영상을 제작을 했고요. 젊은 나이에 군대에서 사망한 것도 굉장히 억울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억울하게 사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죽음이 정쟁의 도구로 사용되는 건 정말 더 싫을 것 같아. 물론 가족들에게도 좋지 않은 일일 테고요. 앞으로는 이 사건에 대한 조사 결과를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꾸 이제 정쟁 뭐 특검이니 뭐니 이런 거 하지 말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